여러분 안녕하세요. BTBS Bedtime Bible Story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다윗의 외교예요. 다윗은 자신의 나라를 잘 다스리는 뿐만 아니라 이웃 나라와의 외교도 잘 했어요. 이웃에 있는 암몬 왕 나하스는 이전에 사울 왕 때에 길르앗 야베스에 쳐들어와서 너희들의 눈을 다 빼야 내가 언약을 하겠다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후에 다윗이 왕 되고 나서는 사이좋게 지냈어요. 이 암몬의 나하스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왕이 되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나하스 왕의 장례식에 자신들의 신하들을 보내서 조문하게 했어요. 그런데 하눈 왕의 신하들이 하눈 왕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다윗이 신하를 보낸 것은 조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성을 엿보고 이 성을 공격하기 위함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하눈 왕이 다윗을 신하, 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서 그 수염을 반을 잘랐어요. 유대인들의 수염을 자른다는 것은 정말 수치와 모욕을 주는 행동이에요. 그리고 옷을 중동볼기까지 잘랐어요. 중동볼기는 엉덩이 중간이란 말이에요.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의 옷은 바지가 아니라 치마처럼 통으로 된 옷이에요. 속옷을 입지 않았어요. 그러니 얼마나 부끄러웠겠어요. 이 소식을 다윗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모욕을 당한 사람들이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성에 머물러 있으라고 했어요. 다윗이 화가 많이 났어요. 암몬 사람들은 다윗이 자신들을 공격할 줄 알고는 이웃에 있는 어, 아람 군인들을 돈을 주고 불러 모았어요. 다윗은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를 보내서 어, 암몬 사람과 싸우러 갔어요. 암몬은 아람의 연합군과 함께 이스라엘을 포위했어요. 그래서 요압이 말했어요. 내가 저 들에 있는 아람 사람들과 서, 사람들을 선발해서 싸우러 갈 테니 너는 암몬 사람들과 나와서 싸, 남아서 싸워라. 만약 내가 싸움에서 밀리면 네가 와서 돕고, 내가 밀리면 어, 네가 밀리면 내가 와서 돕겠다. 힘을 내서 담대히 싸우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거야. 그리고 요압 장군은 아람 사람들과 싸웠는데 돈을 받고 싸우러 나온 아람 사람들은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아람 사람들이 도망하는 것을 본 암몬 사람들도 도망해서 자기 성으로 들어갔어요. 전쟁에서 이긴 요압은 이스라엘에 무사히 돌아왔어요.
그런데 돈을 받고 전쟁에 나왔던 싸웠던 아람 사람들이 다시 모였어요. 우리가 이렇게 다윗에게 질 수, 질 수는 없다. 그리고 다시 모였어요. 원래 이 전쟁은 자신들과는 상관없는 전쟁인데 모압의 하눈에게서 돈을 받고 전쟁에서 참여하게 되었, 되었는데 이제는 자신들이 전쟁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 소, 이 소식을 듣고 이번에는 다윗 왕이 직접 전쟁에 참여했어요. 당연히 승리했겠죠. 다윗은 아람 사람들에게서 병거 칠백 대를 빼앗고 큰 승리를 했어요. 이 일이 있고 나서 아람 사람들이 다윗과 화친을 맺자고 했어요. 다윗과 함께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 더 좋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아람 사람들도 다윗의 친구가 되었어요. 그리고 주위의 다른 나라들도 더 이상 암몬 사람들을 돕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암몬을 도우면 이제는 아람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이죠. 아람은 이제 다윗의 친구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늘 함께 하셔서 다윗을 공격하고 모욕을 주는 적들을 다윗에게 모두 피하게 하고 다윗의 적을 돕는 사람들은 결국 다윗의 적이 되었어요. 다윗과 같은 편이 되면 모두 평화롭게 지낼 수 있게 되었어요. 아람은 암몬을 도왔지만 이제는 다윗과 화친하고 다른 나라들도 다윗과 잘 지내게 되었어요. 우리도 늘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 되어요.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늘 하나님의 편에 서 있게 하시고 또 이웃들과도 잘 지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잠 잘 자세요. 안녕.